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논쟁, 닭이 먼저일까? 달걀이 먼저일까? 닭과 달걀은 이 끝없는 논쟁을 직접 해결하기로 결심한다. 각자의 주장을 굽히지 않는 두 존재, 이제 답을 찾기 위한 여정이 시작된다. 과학의 힘을 빌리기 위해 연구소를 찾은 닭과 달걀. 실험과 분석이 이어지고 현미경 속 달걀 껍질의 구조가 정밀하게 조사된다. 연구 결과는 모호하다. 과학으로도 쉽게 풀 수 없는 문제다. 철학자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지만 논쟁은 더욱 격렬해진다. 또 다른 이론을 내세우며 토론을 벌이고 방 안은 혼란으로 가득 찬다. 답을 찾지 못한 닭과 달걀은 새로운 결론을 내린다. 직접 과거로 가보는 것이다. 고철과 부품을 모아 타임머신을 조립하는 닭과 달걀. 마침내 타임머신이 완성되고 닭과 달걀이 긴장된 채 탑승한다. 버튼이 눌리는 순간 강렬한 빛과 함께 공간이 휘어진다. 정신을 차리고 보니 눈앞에는 거대한 공룡들이 가득한 원시 시대가 펼쳐져 있다. 주위를 둘러보던 닭과 달걀은 예상치 못한 논쟁에 휘말린다. 티라노사우루스는 닭이 먼저라고 외치고 브라키오사우루스는 달걀이 먼저라고 주장한다. 공룡들마저 두 편으로 갈라서며 논쟁은 더욱 커진다. 상황이 심각해지자 닭과 달걀은 서둘러 타임머신으로 돌아가려 한다. 하지만 갑작스러운 사고로 타임머신이 폭발하고 만다. 충격에 날아간 닭과 달걀은 힘없이 바닥에 주저앉는다. 오랜 고민 끝에 이 논쟁은 끝낼 수 없는 것임을 깨닫는다. 결국 닭과 달걀은 함께 존재해야만 한다는 결론에 도달한다. 그러나 평화는 오래가지 않는다. 철학자들은 새로운 질문을 던진다. 공룡이 먼저일까? 공룡알이 먼저일까? 다시 시작된 논쟁에 닭과 달걀은 망연자실한다. 열정적으로 토론을 이어가고 새로운 논쟁이 불붙는다. 논쟁의 끝은 없다. 새로운 의문이 생길 때마다 또 다른 논쟁이 시작될 뿐이다. 닭과 달걀은 깊은 한숨을 쉬며 모든 것을 체념한다. 이 논쟁은 끝나지 않는다. 영원히.